최근 이철우 연세대 법학전문대학원 교수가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사면을 요구하는 탄원서에 이름을 올린 사실이 알려졌어요. 이 교수는 윤석열 전 대통령과 초등학교 시절부터 친구인데 그들의 60년 우정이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되고 있습니다. 조국 전 장관은 지난해 12월 자녀 입시비리 및 청와대 감찰 무마 혐의로 징역 2년형이 확정돼 서울 남부교도소에 수감 중이에요. 이 교수는 탄원서를 통해 그가 잘못한 점은 인정하면서도 형벌이 과도하다고 강조했습니다. 이철우 교수는 민주화운동 진영에 부담을 준 점은 불만스럽지만 비례적인 형벌이 아니라며 조 전 장관의 행위에 대한 형벌이 지나치다고 생각한다고 밝혔어요. 그는 법학 교수 34명과 함께 탄원서를 제출했는데 이들은 조 전 장관의 사면을 촉구하고 있습니다. 이 교수는 조 전 장관의 사면이 정부에 큰 부담이 될 수 있지만 전반적인 탄원 취지에 동의한다고 전했어요. 이는 단순한 개인의 문제가 아닌 정치와 법의 복잡한 관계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드는 상황입니다. 조 전 장관의 만기 출소 예정일은 2026년 12월 15일로 이 교수는 사면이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두 사람의 관계는 더욱 소원해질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. 이 교수는 조 전 장관과 학창시절 친구라는 배경이 있지만 정치는 개인의 관계를 복잡하게 만들어버립니다. 이 사건은 단순한 탄원서 제출이 아닌 정치인과 법학자의 관계, 그리고 정의와 형벌의 한계를 다시 한번 고민하게 만드는 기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 교수의 탄원은 조국 전 장관의 미래와 함께 우리의 사회적 가치에 대한 질문을 던집니다. 결국 조국 전 장관의 사면 문제는 우리 사회가 어떻게 정의를 바라보고 상대방의 가치를 존중할 수 있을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로 남게 될 것 같습니다. 당사자들의 복잡한 관계 속에서 과연 어떤 결말이 날지 궁금해집니다. 이 사건을 통해 여러분은 형벌의 비례성, 정치와 법의 경계, 그리고 친구의 지지에 대한 복잡한 감정을 돌아보는 기회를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각자의 생각을 공유하며 이 문제를 함께 고민해보는 것도 좋겠네요. 이 사건을 통해 여러분은 형벌의 비례성, 정치와 법의 경계, 그리고 친구의 지지에 대한 복잡한 감정을 돌아보는 기회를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각자의 생각을 공유하며 이 문제를 함께 고민해보는 것도 좋겠네요. 이 사건을 통해 여러분은 형벌의 비례성, 정치와 법의 경계, 그리고 친구의 지지에 대한 복잡한 감정을 돌아보는 기회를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각자의 생각을 공유하며 이 문제를 함께 고민해보는 것도 좋겠네요.